TV 브라운관에서 귀신이 걸어오는 어떤 그 장면으로 이제 현지, 봉팔, 혜성이 갑자기 이걸 불면서 어떤 축제 분위기로.
네, 감정의 폭발. 엄청나네요.
나 너무 폭발할까봐 걱정인데.
어서와. TVN의 여름은 처음이지?
내 어깨 동무 한 사람 중에 제일 최연소야.
자, 현직 아이돌을 보여드리겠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
NG 다시.
어서와. TVN의 여름은 처음이지?
어서!
액션.
처음이지?
윙크. 오케이, 컷. 네.
아, 시켜? 하면 다 해.
시청률 2% 올라왔다. 액션.
처음이지?
윙크. 컷. 오케이. 됐습니다.
네.
tvN TV10 즐거움의 시작.
tvN.